둘, 셋. 네, 안녕하십니까. 체대장, 공대장.
중대장입니다.
자, 오늘 영광의 서울대학교 합격자인 우리 엄준혁 학생 모시고 우리 인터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음.
먼저 개인적으로, 예, 여기는 작년에 합격자죠.
개인소개, 자, 자기소개. 네네. 네네네.
네, 오늘 작년, 아, 올해 합격자 두 분을 모셨습니다.
음.
자, 한번 인사 부탁드릴게요.
저는 이번에 서울대 체교과에 이 호 학번으로 입학하게 된 엄준혁이라고 합니다.
네. 여기도 소개해야죠.
음, 아, 맞네, 맞네, 맞네.
네.
그래서 서울대학교 체육교육과 이사학번 김민수입니다.
아, 둘이 어떤 관계예요?
저희 고등학교 때부터 친구라서.
네. 아, 근데 이제 선후배가 됐네.
음,
그쵸.
학교 가면 형이라 불러야 되는데. 네. 요즘 또 그런 거 있죠. 옛날에는 학번에 따라서 나이 관계없이, 제가 삼수생인데, 네, 삼수로 들어갔지만, 이제 현역들한테 형형하고 다니는, 그랬었는데.
음, 음.
아, 저 지금은 좀 수평적이라고 바뀌어서
음. 수평적이라. 어,
지금은 어때요?
지금은 나이 따라서 그냥 선후배 상관없이
음.
음.
더 나이 많은 사람이 형인 걸로
음,
신입생이어도, 이, 어, 어, 형은 형이다.
신입생이어도. 그쵸.
어,
어, 그럼 운동부에서 이렇게 학번에 따라서 이렇게 좀 안 될 텐데, 주장,
아,
그렇게 되나?
뭐 요즘 엠지 세대들은, 어, 나이와 관계없이, 어, 수평적 인간관계에 의해서 조직을 이끌어가는, 어, 음, 예,
네, 저, 네. 네. 옛날에 좀 안 좋았어요. 그래서 제가, 저는 형형이라 하고, 제 친구들은, 이제 제 친구한테는 얘가 형이라 하고,
음, 음,
아,
완전 뒤죽박죽 족보가 꼬여가지고, 예, 서로, 서로 안 친해져, 나중에.
음, 개족보라고 해서. <laughs> 그 원래 친구였는데 서울대 만나서 멀어지잖아요.
예, 서로 만나기 꺼려하고. <laughs> 그렇지.
어, 선배들 사이에서 얘, 얘기하기, 어, 불편해서.
졸업, 또 졸업, 졸업하고 나면, 졸업하고 나면 또 바뀌어.
어, 음, 그러니까 맞아, 맞아.
졸업하면 갑자기 형이라 부르고 나중에. 예. 어쨌든 뭐, 친구끼리지만 사이좋게 잘 이렇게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음, 음.
예. 밥 사줘야겠네, 이제.
사줘야죠.
그쵸.
<laughs> 자, 우리 본격적으로 입시 얘기
맞습니다.
네.
한번 해보시, 해보시죠. 예.
자, 엄준혁 학생 성적, 자기 성적 좀 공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저는 일단 국어 언어와 매체는 이 등급, 수학 미적분 일 등급, 그리고 영어 일 등급, 그리고 물리학 일, 지구학 일 둘 다 이 등급이었어요.
음,
언어 매체가 그 등급이 이 등급인데 백분위가 구십오 퍼센트예요.
맞아요.
음, 거의 일일일에 가까운 국수형 점수였었고. 어, 근데 되게 궁금한 게, 어, 사실 안 궁금하긴 한데, 그래도 궁금한 척을 해야 되니까.
네. 네.
서울대 체교과 말고 좀 다른 학교도 되게 쓸 수 있는 카드가 많았을 것 같은데, 서울대 체교과를 선택하게 된 이유가 뭐예요?
그렇죠. 일단은 첫 번째로 일단 민수가 다니는 데니까 추천, 민수의 추천이 있었고, 네,
음, 아, 친구 따라 강남 갔구나.
음,
네, 그쵸. 그런 게 <laughs> 어느 정도 있고, 그리고 이제 또 제가 어, 서울대 아무래도 학교 간판이 있다 보니까
어, 음, 음,
음.
그걸 느껴보고 싶어서.
음,
혹시 가군하고 다군은 어디 썼는지 물어봐도 될까요?
가군에는 연세대학교 전기전자공학 썼고, 그리고 다군에는 고려대 학부대학,
음,
음, 학부 자율전공.
음. 어떻게 됐어요, 둘 다?
둘 다 이제 떨어졌죠.
음,
아, 그러면 지금 서울대 지원자들은 웬만하면 연고대 정도 일반과를 에, 조금 낮은 학과 같은 경우 이렇게 합격이 될 수 있는 그런
음. 음.
근데 제가 높여 쓴 거라서 나머지
점수네요.
음.
네,
아, 좀,
그래서 지금 준혁 학생은 원래 그 전적대학이 있죠. 서강대.
네, 기계공학과.
음, 어, 기계공학과를 다니다가 이제 서울대를 입성하려고 수능을 봤는데 점수가 살짝 애매하게 나와서 방황과 고민을 하던 중에 이제 옆에 친구가 꼬셔서 음, 체육과 오면 좋다.
음, 음, 음. 서강대 기계공학과가 더 낫지 않아요?
그런 생각도 했죠. 고민을 했는데. 근데
음.
음,
제가 원래 이제 수능을 한 번 더 본 게 더 좋은 데를 가고 싶어서라기보다 고삼 때 좀 공부를 좀 덜 한 것 같아서 좀 아쉬워서 한 번 더 해보자 해서 해- 하고 그리고 그 대학교 어디 갈지는 수능 끝나고 좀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음,
근데 그래도 이제, 음, 준혁이 같은 케이스는 뭐 저도 사실 마찬가지였긴 한데 서울대니까 체육과를 쓴 케이스잖아요, 솔직히.
그렇긴 하죠. 네, 솔직히.
음, 막 체육이 너무 좋아서 막 체육교사가 되려고 막 이렇게 쓴 건 아니잖아요.
아, 그렇
음, 그러면 점수가 이거보다 좀 더 잘 나왔다.
음,
그러면 어떤 과를 썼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제가 전적대가 공대다 보니까 아마 뭐
음,
음.
서울대 공대를 썼을까.
음,
만약에 가군에 연대가 붙었으면 서울대 체육교육과, 연대, 전기, 전자?
네, 네.
음,
둘 중에 어떤 걸 선택했을까요?
근데 제가 원래 그 서울대 체육, 체육교육과 합격 발표 나기 전까지는 연대가 낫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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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를 봤- 그렇게 생각했는데 막상 와보니까 서울대가 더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음,
음. 이거 혹시 방송용 멘트 아니죠?
아, 아니, 그건 진짜 아니고, 아, 아, 전혀 아니고.
우리 이제 선배들이 혹시나 보고 있을 것 같다는, 예, 진짜 본인 심정 그대로.
음,
네네. 아, 합격, 네, 합격하고 이제 학교 행사들, 이제 뭐 새내기 배움터나 아니면 학교도 가보고 했는데 서울대라는 메리트가 굉장히 큰 것 같아서
예, 궁금해할 것 같아요. 예. 음,
음,
예.
요새는 만족하고 있습니다.
음, 아직 뭐,
공대를 복수전공하는 친구가 있나? 서울대 체육교육과에서. 저는 이제 서울대 체육교육과 다닐 때 경영학과를 복수전공을 했었었는데, 예, 공대 쪽으로 하는 친구들이 있지 않나요?
어,
지금은 있을 거예요.
지금은 있을 것 같아요.
네.
저희 선배들 보면은 뭐 화학생명공학과나 그런 쪽으로 본인 원하는 거 공대 쪽 복수 전공하는 분들 있는 것 같아요.
예. 음, 음. 예.
음,
실제로 지금 교수님 중에서도 그 엠아이티 출신, 예, 공대
네, 안준
어,
안정훈 교수님,
교수님.
음,
예, 분이 또 서울대 체육교육과에 계시고, 그런 쪽으로 기계를 활용해서 이렇게 운동시키는 그런 쪽에 연구를 또 하시더라고 보니까 음, 준혁 학생도 그런 쪽으로 복수전공을 해도
네. 음,
네.
또 서울대 타이틀을 달고, 예, 할 수 있으니까 훨씬 더 좋죠.
음. 그 민준이 같은 경우가 지금 작년에 연세대학교를 합격을 하고, 연세대 일반과, 어, 무슨 과였죠?
음, 네.
저 국문학과.
어, 국어국문과를 합격을 하고 서울대 체육교육과를 합격을 해서 연대 오티를 갔다가 어, 추가 합격 전화를 받고 <laughs> 극적으로 서울대에 음, 합격한 케이스인데, 그래서 이제 연대 가서 신입생 환영회 잘 하다가 서울대로 이제 스카웃이 됐죠.
음. 음. <laughs> 음, 그러니까. 네. 어때요?
그래서
만족해요?
아, 엄청 만족합니다.
음, 본인이 이제 만족을 하니까 친구를 꼬셨겠죠.
음, 만족하고 다니고. 그렇죠.
음, 그래서 이제 이, 와- 이 상황에서 이제 준혁이가 서울대 체육과를 준비를 어, 하게 되는 스토리가 되게 재밌어요. 사실 실기 준비를 딱 열흘 했어요.
음, 네.
열흘. 십 일.
자, 한번 끊었다 가시죠.
저는 이번에 이십오, 이오 학번으로 입학하게 된 서울대 체교과 입학.
계속해요. 네.